안녕하세요. 어머님, 아버님의 활기찬 백 세 시대를 응원하는 시니어 건강 채널 실버건강 박사입니다. 혹시 앉았다 일어설 때 눈앞이 캄캄해지고 핑 도는 아찔한 경험 자주 하시나요? 에이, 나이 들어서 그러려니, 혹은 빈혈인가 하고 대수롭지 않게 넘기셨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그 증상이 우리 몸이 보내는 중요한 신호, 바로 저혈압 때문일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 실버건강 박사에서는 시니어 여러분을 괴롭히는 이 어지럼증의 주범, 저혈압에 대해 다음 다섯 가지 질문으로 속 시원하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질문입니다. 저혈압, 대체 정체가 뭔가요? 우리 몸의 뇌, 심장, 콩팥 같은 중요한 장기들은 심장이 뿜어내는 혈액을 통해 산소와 영양분을 배달받아야 제 기능을 할 수 있습니다. 이때 혈액이 잘 흐르도록 밀어주는 힘이 바로 혈압인데요. 이 힘이 약해져서 배달이 원활하지 않은 상태를 저혈압이라고 합니다. 보통 병원에서는 수축기 혈압 구십, 이완기 혈압 육십 미만일 때 저혈압이라고 진단합니다. 하지만 숫자보다 더 중요한 것은 증상입니다. 평소 혈압이 높았던 분은 혈압이 백까지 떨어져도 심한 어지럼증을 느낄 수 있고, 반대로 평생 낮게 유지해온 분은 팔십 대 혈압에도 아무 증상이 없을 수 있거든요. 중요한 것은 혈압이 떨어져서 어지러움, 피로감, 실신 같은 불편한 증상이 나타나는 상태라는 점입니다. 두 번째, 왜 나이가 들수록 저혈압이 잘 생길까요? 입니다. 젊었을 땐 쌩쌩했는데 나이가 드니 자꾸 어지럽다고 호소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 이유는 크게 세 가지로 볼 수 있습니다. 첫째, 몸속 수분이 부족해지기 쉽습니다. 나이가 들면 갈증을 느끼는 기능이 둔해져 물을 잘 안 마시게 되고, 땀이나 설사로 수분이 조금만 빠져나가도 혈액량이 줄어 혈압이 떨어지기 쉽습니다. 둘째, 혈압 조절 시스템이 무뎌집니다. 우리 몸은 혈압이 떨어지면 자율신경계가 즉시 혈관을 조이고 심장을 빨리 뛰게 해서 혈압을 올리는데, 노화나 당뇨병 같은 만성질환으로 이 기능이 예전 같지 않게 됩니다. 셋째, 복용하는 약 때문일 수 있습니다. 특히 고혈압약이나 전립선 비대증 약, 일부 우울증 약 등은 혈관을 확장시켜 혈압을 떨어뜨리는 효과가 있습니다. 여러 약을 함께 드시는 시니어의 경우 저혈압이 나타날 위험이 더 커지게 됩니다. 세 번째 질문입니다. 저혈압에도 종류가 많은데요. 우리 시니어들이 특히 조심해야 할 세 가지가 있습니다. 시니어에게 특히 위험한 저혈압 세 가지. 첫 번째는 가장 흔한 기립성 저혈압입니다. 누워있거나 앉아있으면 피가 다리 쪽으로 쏠리는데, 이때 갑자기 일어나면 뇌로 가는 피가 순간적으로 부족해져 어지럼증을 느끼는 겁니다.
앞서 말씀드린 자율신경계 기능 저하가 주된 원인입니다. 두 번째는 식후 저혈압입니다. 식사를 하면 소화를 시키기 위해 피가 위와 장으로 몰리게 되는데요. 이때 상대적으로 뇌로 가는 혈액량이 줄어들면서 식사 후에 나른하고 어지러우며 심하면 졸도하는 경우도 생깁니다. 세 번째는 드라마에서 많이 보셨을 미주신경 실신입니다. 심한 통증을 느끼거나 화를 내거나 충격적인 소식을 들었을 때 우리 몸의 자율신경계가 과도하게 반응해서 갑자기 혈압과 맥박을 뚝 떨어뜨려 실신하게 되는 경우입니다. 네 번째, 현실적인 질문이죠. 어지러울 때마다 병원에 가야 하나요? 정답부터 말씀드리면 증상이 반복되고 심해진다면 반드시 가셔야 합니다. 어지럽다고 무조건 빈혈약부터 찾아 드시는 것은 정말 위험합니다. 병원에 가실 땐 아주 중요한 준비물이 있습니다. 바로 내가 먹는 모든 약의 처방전입니다. 어떤 약 때문에 저혈압이 생기는지 의사가 정확히 판단하는 데 가장 중요한 단서가 되기 때문이죠. 만약 증상이 심하지 않고 혈압을 쟀을 때 구십 이상으로 나온다면 응급실에 갈 필요는 없습니다. 하지만 혈압이 계속해서 구십 미만으로 측정되거나 혈압 수치가 점점 더 떨어지는 것이 보인다면 혹은 어지럼증과 함께 가슴 통증이나 호흡 곤란이 있다면 즉시 백십구를 불러 병원에 가셔야 합니다. 자, 드디어 마지막입니다. 오늘 내용 중 가장 중요하니 귀를 쫑긋 세워주세요. 이것만은 꼭 기억하세요. 저혈압 예방과 관리를 위한 생활수칙. 첫째, 물을 충분히 마시는 겁니다. 갈증이 나지 않더라도 의식적으로 하루 일 점 오 리터 이상의 물을 나눠 마시는 습관을 들이세요. 몸속 혈액량을 충분히 유지하는 것이 기본 중의 기본입니다. 둘째, 천천히 움직이는 습관입니다. 아침에 일어날 때, 소파에서 일어날 때, 화장실에서 일어날 때 항상 하나, 둘, 셋을 속으로 세며 아주 천천히 일어나세요. 이것만으로도 기립성 저혈압의 팔십 퍼센트는 예방할 수 있습니다. 셋째, 식사는 조금씩 자주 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탄수화물이 많은 식사는 혈압을 더 떨어뜨릴 수 있으니 적은 양의 식사를 여러 번에 걸쳐 하시는 것이 식후 저혈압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넷째, 다리 근력 운동과 압박 스타킹을 활용하세요. 규칙적인 걷기 운동은 다리 근육이라는 제이의 심장을 튼튼하게 해 혈액순환을 돕습니다. 평소 다리를 꽉 조여주는 의료용 압박 스타킹을 신는 것도 아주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다섯째, 절대 임의로 약을 끊거나 조절하지 마세요. 혈압이 낮아진다고 고혈압약을 마음대로 끊으면 혈압이 급격히 치솟아 더 위험할 수 있습니다.
반드시 주치의와 상의해서 약의 용량을 조절해야 합니다. 오늘 저혈압에 대해 다섯 가지로 나누어 알아보았습니다. 저혈압은 무서운 병이라기보다는 우리 몸의 조절 기능이 약해졌다는 신호입니다. 이 신호를 무시하지 않고 오늘 배운 생활 수칙들을 잘 지키신다면 어지럼증 없는 활기찬 일상을 충분히 누리실 수 있습니다. 오늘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주변에 어지럼증으로 고생하는 분이 계시다면 이 영상을 꼭 공유해주세요. 노후에도 소통하며 살아가는 삶, 실버건강 박사가 끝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